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.
진짜 그거 쓸, 썸네일로 쓸 거야?
어.
<laughs> 진짜였어? 나 농담인 줄?
<laughs> 사장님 일하시는데 방해하고 있어.
<laughs>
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 뒷부분에 사과 영상 있으니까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갑작스럽게 울산 가와사키 아챔 경기를 그냥 구경하려고요. 일본 팬은 건 언제든지 환영.
오늘에서야 조현우를 편히 응원할 수 있겠구나.
잘해라 조현우. <laughs> 잘한다 울산.
승부를 갈라야 되는 거잖아.
이게 이거 지금 조별리그야.
아, 비겨도 되네?
어, 비겨도 돼 승점. 근데 이겨야지. 그래야지 쉽게 올라가지.
내일도 아닌데 뭐.
어?
<laughs>
<laughs> 아니 일본이니까 이겨야지 여보.
아, 뭐 하고 있어.
음.
우리 일이지.
그럼 우리 일이지. 어? 세계로 나가면 우리 일이야. 세계로 나가면.
가와사키 전력을 좀 내가 분석해야겠네. 나의 일이 될 수도 있다.
음. 울산이 가와사키한테 다섯 번 붙어가지고 져본 적이 없어. 내가 늦게 와가지고 늦게 틀은 게 아쉽네. 울산 골 넣은 거 리액션을 해줘야 되는데.
그거 이렇게 하면 돼, 오빠.
뭐 어떡해?
하나, 둘, 셋.
<laughs>
그 편집의 힘이야. <laughs> 오!
하나, 둘, 셋.
오!
와!
오!
이렇게.
뭐야, 골
한 번 더 해봐. 두 번째 골.
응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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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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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!
어! 예!
골! 골!
조현우가 골 넣었어!
골! 골!
조현우가 골 넣었어!
골!
조현우가!
음.
리액션만 미리 따놓고 일찍 자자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하면 그동안 방송 진실성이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리고 우리도 도파민처럼 사과 영상 올리자.
같이 보자. <laughs>
저희가 아침 안 나갔다고 진실성 없는 리액션 죄송합니다. 저희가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구독자가 되면 더 진실성 있게 할 수 있으니 <laughs>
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저희가 책임감을 느낄 수 있도록 구독, 구독자 수 늘려주십시오. 빨리 이거 해. 뭐 빨리 썸네일 딱.
응, 썸네일로? 응.
웃지 마, 웃지 마, 웃지 마. <laughs>
야, 그럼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축구데이네, 축구데이.
아, 우리 바빠.
언제 자 우리? <laughs> 큰일 났네.
얼마나 부려먹을 생각이야?
음, 부려먹는 거 아니에요. 사장님이 그냥 자기 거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뭐로?
<laughs> 채널 이름 바꾼다. 엄마두루미. <laughs> 전남이 골 먹히는 리액션 한 세 개 따고 전남이 골 넣는 리액션 한 다섯 개 따.
<laughs> 가능할까?
그리고 자.
<laughs>
<laughs>
와, 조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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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잘했어. 또 현우, 또 현우! 우와!
이야.
야, 이건 가 진짜 조현우니까 막았다 이거. 불규칙 바운드라서 진짜 막기 힘든 거였는데. 와.
못 박는 게 뭐야?
와. 저 일본 선수 엄청 빡칠걸?
어. 야, 이걸 어떻게 막어?
저 뭐 통, 이거 통통 튀었어. 통 튄 것도 아니고.
우와!
아! 야, 어떡해!
야, 가덴 중에 콩팥 때렸네 이거.
다 됨, 다 돼. 야, 진짜 아쉽다.
음. 울산 팬 여러분, 오늘은 좀 아쉽겠지만 다음 경기 꼭 승리해서 우승도 할 수 있기를 두루미 가족은 응원하겠습니다. 할 수 있어! 울산 빠샤!
아샤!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.